영국 출신 극작가 셰익스피어의 희곡 한여름 밤의 꿈. 사람을 행복하게 하려고 만든 사랑의 묘약이 엉뚱한 상대에게 쓰면서 펼쳐지는 이야기가 코믹한 발레로 꾸며졌습니다. 대사가 없는 발레에 해설사가 등장해 아이들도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
셰익스피어로 변장한 연극 배우가 무대 위 해설자로 나서서 극의 이해를 돕고 이야기를 재미있게 이끌어간다는 것이 이번 공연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대전을 대표하는 무용수들의 춤사위가 열대야를 식혀줍니다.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한여름밤의 댄스 페스티벌. 열린 공연장에서 관객과 한데 어우러지는 한바탕 축제가 색다른 여름밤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
관객의 반응에 따라서 무용수들이 더 많은 에너지를 냈고 또 더 많은 그 자유로움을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.
세계 유명 클래식 연주자들이 대전에 모입니다. 다음 주부터 삼 주 동안 열리는 대전 실내악 축제는 공연장에서 펼쳐지는 열두 차례 공연과 함께 연주자들이 대전 도심을 돌며 시티 콘서트를 열어 시민들에게 다가갑니다. 과학도시 대전의 정체성을 문화도시로 확장하는 예술 프로젝트, 프로젝트 대전이 이 년 만에 찾아왔습니다. 이번 전시회는 우주를 주제로 여덟 개 나라에서 온 과학과 예술이 융합된 작품 스물여섯 점이 선보여 미지의 세계에 대한 상상력과 기발한 창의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명아입니다.